안녕하세요, 온달입니다. 아, 왜 여자냐고요?
자기야, 카메라 좀 돌려줄래?
다시 안녕하세요, 온달입니다. 오늘은 꾸안꾸룩으로 룩북을 준비했는데요. 꾸안꾸란 꾸미듯 안 꾸민 듯 줄여 부르는 신조어로, 신조하니까 생각나는 게 역시 신조는 복무신조.
복무 신조.
아, 그런 의미로 군인룩 바로 보시죠. 웜톤의 붉은 티와 맞춤한 빨간 모, 그에 대비되는 국방색의 카고바지, 꾸안꾸식 선글라스까지. 올가을 웜톤의 붉은 티와 따스한 남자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